자, 여러분들 즐거우셨나요? <laughs> 우리 좀 일어나 볼까요? 그래도? 일어나서 찍어볼까요? 그렇게 싫어요? 일어나 볼까요, 여러분들? 네, 같이 놀면서 그래도 네, 일어서서 찍는 게 더 낫죠? 아니에요?
맞아요.
네, 좋죠? 네, 좋아요. 자, 우리 한번 같이 좀 그래도 즐겨볼게요. 즐길 수 있는 분들은 같이 즐겨봐요. 네, 그대들 나와주세요. 네. <laughs> 자, 지금부터 우리 같이 좀 즐겨볼 건데요. 여러분들, 자, 노래 같이 부를 수 있는 사람들 같이 좀 불러주세요. <laughs> 그러니까요.
과연 몇 분이 부르실 것인가?
네, 자, 해볼게요. 제가 먼저 해볼게요. 차디찬 겨울이 뜨거운 여름을 동경하지 않듯. 동경하지. 차디찬 겨울이
차디찬 겨울이 뜨거운 여름을 동경하지 않듯.
동경하지 여름도 마찬가지야.
않듯. 여름도 마찬가지야.
아무것도 쳐다보지 않아.
쳐다보지 않아.
아, 좋아요. 쳐다보지 않아. 어디에도 속하고 싶지 않아. 그냥 나야, 이게 나야. 자, 다가오지만 멈춰있는, 달려가지만 누워있는. 이게 누울 거예요? 그럼 소리 질러주세요. 좋아요. 꿈꾸며 깨어있는 잠든 채로 노래하는 나야. 누워있으니까 일어나 일어나. 정해진 답은 아주 신박하죠? 예, 알았어. 그냥 에곤실레 나만의 삶을 그려. 여기서 안무를 나갈 겁니다. 자, 안무 알려주시죠. 바라보던 수만 개의 눈동자, 수만 개의 거울, 그 안에 비친 수만 개의 나. 자, 쉽죠? 해볼까요?
네.
네.
셋, 넷. 날 바라보는 수만 개의 눈동자, 수만 개의 거울, 그 안에 비친 수만 개의 나. 아, 멀티플레이 좋아요. 네. 네, 여기서 이제 마지막에, 제일 마지막에 모든 이들을 위한, 모든 이들을 위해, 모든 이들을 위한 노래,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알겠죠?
네.
노래가 끝나면 팔을 머리 위로 뻗어주시면 됩니다. 자, 셋, 넷. 모든 이들을 위한, 모든 이들을 위해, 모든 이들을 위한 노래. 아, 좋아요. 너무 잘하시는데요? 자, 여러분들 해볼게요. 눈동자부터 셋, 넷.
날 바라보는 수만 개의
눈동자, 수만 개의 거울,
그 안에 비친 수만 개의 나.
모두가 날 바라봐. 나의 그림을
나를 위해 또 내게.
아니. 자, 모든 이들을 위한, 모든 이들을 위해, 모든 이들을 위한 노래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여러분 가볼게요. 힘들죠? 그러니까 내려오면 좀 불러요. 같이 부를 수 있으면 좀 불러요.
포기할 수 없지?
알겠죠? 네. 자, 가볼게요. 가자! 어! 같이 불러요. 네. 카메라 찍으면서 불러야 돼. 헤이! 차디찬 겨울이 뜨거운 여름을 동경하지 않듯,
동경하지 않듯,
여름도 마찬가지야.
쳐다보지 않아.
어디에도 속하고 싶지 않아. 그냥 나야.
이게 나야.
다가오지만 멈춰있는, 달려가지만 누워있는, 꿈꾸며 깨어있는, 잠든 채로 노래하는 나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정해진 답은 없어. 다른 이름은 없어. 그냥 에곤실레 나만. 안무! 날 바라보는 수만 개의 눈동자, 수만 개의 거울, 그 안에 비친 수만 개의 나. 모두가 날 바라봐. 나의 그림은 나를 위해 또 내게 자유를 꿈꾸게 하는 모든 이들을 위한 노래. 자, 여러분들을 위한 특별한 이벤트, 찍을 수 있는 포토타임. 자, 왼쪽, 오른쪽, 정면.
날 바라보는 수만 개의 눈동자,
눈동자, 빛이 수만 개의 나.
그 안에 모두가 날 바라봐. 나의 그림은 나를 위해 또 내게 자유 마침내 그날이 태양과 눈을 마주하고 마침내 그들은 질 거야.
아무
날 바라보는 수만 개의 눈동자, 수만 개의 거울, 그 안에 비친 수만 개의 나. 모두가 날 바라봐. 나의 그림은 나를 위해 또 내게 꿈꾸게 하는 모든 이들을 위해, 모든 이들을 위해, 모든 이들을 위한 노래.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